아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 민수기 십일 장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십 장까지 여러분들 일 장부터 십 장을 이렇게 읽어오면서 어떤 그런 느낌이 드셨어요? 굉장히 희망적이지요. 아, 이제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로 계수를 하면서 그야말로 막 굉장히 희망차고 가슴 벅찬 그런 일들이 계속 진행되잖아요. 계수하고 행진 준비하고 이제 출발 준비하고 막 출발을 하는 여기까지 지난 십 장까지는 굉장히 희망의 그러한 이 분위기예요. 우리가 여행을 해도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해외여행을 간다. 어? 이제 막 아, 이제 코로나가 종식이 조금 되면서 정리가 되면서 뭐 해외여행이 이제 본물처럼 터지고 있는데, 여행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여행도 출발하게 그 여행을 준비하는 과정, 뭐 옷도 새로 <laughs> 사고 신발도 준비하고 어떻게 할까, 뭐를 할까 막 준비하고 비행기를 딱 탈 때까지지. 사실 비행기를 딱 타고 현장에 가면 그때부터는 뭐 글쎄요, 이제는 파장 분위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분위기예요. 민수기 십 장까지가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하는, 준비하고 이제 막 출발하는 그런 이야기, 희망에 벅찬 이야기인데, 이 십일 장부터는 이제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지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발을 했어요. 출발해가지고 지난 십 장에서 이제 첫 번째 기착지에 딱 도착을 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기착지에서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있는 없는 이유 다 이제 끌어다가 뭐 하기 시작하느냐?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해요. 원망하고 불평하면 뭐가 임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또 채찍이 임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이제 이야기가 계속이 되죠. 이스라엘, 더 엄밀하게 말하면 구 세대, 출애굽을 이야기할 때 이 출애굽 사십 년과 가나안 정착 이 사십 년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출애굽 일 세대와 출애굽 이 세대, 그리고 여호수아에 가면 거기에 출애굽 삼 세대, 이 이런 구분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 원망과 불평의 주인공이 누구냐? 바로 출애굽 일 세대, 출애굽에서 나온 기성세대를 말하는 거예요. 이 출애굽 일 세대, 구 세대의 이 행군 시작부터 먹구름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십삼 장과 십사 장에 가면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가데스바네아 사건이 나오죠. 정탐하고 보고한 사건. 결국 이 정탐 보고가 끝났을 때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큰 결단을 하십니다. 안 되겠다. 뭐가 안 되겠다는 거예요? 출애굽 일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겠다. 그리고 결정한 것이 이들은 이 광야에서 다 죽으리라.
음, 사십 년 동안 출애굽 일 세대, 결국 무슨 얘기냐면 이 광야 사십 년은 구 세대, 즉 출애굽 일 세대에는 일 세대에게 이 광야는 그냥 무덤이 되어버린 거예요. 공동묘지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이 광야는 다음 세대, 즉 출애굽 이 세대를 훈련시키고 이제 준비시키는 광야 학교의 역할을 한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정확하죠. 새 술은 새 부대에 담겠다. 이게 하나님 이 광야에서 출애굽 일 세대의 원망과 불평에 대한 하나님의 결단이 되어지신 거죠. 원망, 원망과 불평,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치명적인 독이다. 원망과 불평. 이제 우리 앞에 나왔던 십일 장을 보면 이제 앞에 다베라라고 하는 곳에서 사건이 있고 또 이어지는데 거기서 이제 먹음, 먹는 것들, 음? 우리 고기 뭐 부추 어쩌고 막 나오잖아요. 음식에 대한 원망. 그리고 이제 맨 뒷부분에 뭐가 나옵니까? 기브롯 핫다와에서 또 이 하나님의 이 그들의 원망. 이 기브롯 핫다와의 뜻이 뭐예요? 탐욕의 무덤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 다베라는 뭐예요? 불사른다, 불사름의 뜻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십이 장에 가면 이 아론과 미, 미리암이 모세에게 반역을 하죠. 어, 이것은 일맥 그 같은 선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이나 또 지도자였던 미리암과 아론의 이 원망이나, 그리고 예, 십삼 장 십사 장에 가면 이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백성들이 정탐 보고를 듣고 한 원망이나, 이게 계속 계속 계속해서 이런 역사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십 년 동안 계속된다니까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런 이 모습을 보면 마음속에 한 가지 의구심이 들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자기들이 뭔가를 경작을 해서 어, 뭐 사냥을 해서 양식을 얻고 있나요? 전혀 안 그렇죠. 그냥 하나님이 아침마다 만나 내려주셨고 또 메추라기도 보내주셨고 백 퍼센트 하나님께 의존해서 생활하고 있단 말이에요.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이 돌보심 가운데에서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어쩌면 이렇게 정말 물리도록 질리도록 끊임없이 원망하며 불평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우리가 한 번쯤 해볼 수 있지요. 그런데 질문을 바꿔보자고요. 무슨 얘기냐면 만약 여러분들이 이 지금 이 그 옛날 이 광야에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셨을까? 나는 과연 내가 이 광야에 있었다면 나는 이들보다는 좀 나았을까? 아니, 더 나아가서 지금 나는, 지금 내 모습은 이들의 모습과 다를 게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의 죄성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로 말미암아 원망과 불평을 계속해서 내뱉게 하고 있고, 그리고 그게 우리의 사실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도토리 키재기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너무한다, 진짜 <laughs> 너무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 모습이 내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인 것을 보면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평이나 원망이 우리에게는 반면교사와 같은 그런 교훈이 되겠지만, 결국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불평하고 끊임없이 원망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또 그들에 대해서 훈계하시고 또 벌을 내리시기도 하고, 이런 어떤 일들이 계속 악순환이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끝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붙드셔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다. 즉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지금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을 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 십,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모세가 어 이제 뭐 메추라기를 음, 뭐 물리도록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막 한 달도 아니고 계속 줄 거야 그랬더니 모세가 모세가 아니 우리가 지금 있는 가축이 이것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이거 가지고 우리가 물리도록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또 모세도 한편으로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할 때 얘기할 때 하나님이 이십삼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음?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그 다음에 이제 바람을 부르셔서 난데없이 메추라기를 갖다가 엄청나게 보내주시는 저희 기적이죠. 야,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무슨 얘기예요? 내 손이 짧아서 내가 못할 일이 있을 것 같으냐? 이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손, 음? 끊임없이 흔들리는 인생들의 모습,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흔들리는 인생의 모습과 함께 동시에 존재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 이 두 개가 같이 나란히 공존해 가는 것이 이게 인류의 역사이고 이것이 인류 역사의 패턴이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이들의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되어서 우리 가운데 깨달아야 될 건 뭐예요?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뭐 교훈은 삼지만 우리의 실제 모습에 보면 또 그렇지 못한 현실을 우리가 보긴 합니다만, 여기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원망과 불평은 무엇이다? 기억하십시다. 원망과 불평은 불신앙이다. 뭐라고요? 원망과 불평은 뭐라고요? 불신앙이다. 하나님을 믿는 올바른 신앙에는 원망과 불평이라는 것이 있을 수 없다. 즉 우리가 우리 가운데 입술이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나올 때 우리는 깜짝 놀라야 돼요. 아주 놀라야 돼요. 아, 내 안에 신앙이 없구나. 내 안에 하나님이 없구나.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철저하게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을 보시면 이, 이 창세기 일, 이 장, 삼 장, 창세기 삼 장 이후에 어, 이제 이 땅 가운데 에덴 동산, 이 땅 가운데 죄가 들어왔을 때 그때 같이 들어온 게 원망과 불평인 거야. 시작부터 그랬어요. 이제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이 누구를 찾으십니까? 먼저 아담을 찾으시죠. 야, 아담아, 아담아, 어찌 된 일이냐? 너 어떻게 된 거야? 그랬더니 이 아담이 한다는 말이, 에? 삼 장 십이 절이 뭐라고 얘기해요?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지금 누구를 원망하는 거예요? 아담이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 여자 내게 주셔서 내가 어 이거 따먹은 거예요. 하나님이 저 여자 안 주셨으면 저 이런 일 없었어요. 그, 그 이유를, 그 변명을, 그 원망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한테도 물으시죠. 야, 여자야, 어떻게 된 거야? 그랬더니 그 여자가 또 누구에게 탓을 해요? 저 뱀, 저 뱀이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또 그 뱀을 원망해요. 아주 뿌리 깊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태초부터 이 원망과 불평이라는 이 죄성은 태초부터 우리가 안에 뼛속까지 깊이 있는 거예요. 어? 이 뼛속까지 아주 이 사무쳐 있는 게 이 원망과 불평이라고 하는 죄성이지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 원망과 불평은 철저히 불신앙이다. 그리고 원망과 불평은 하나님과 나를 원수되게 하는 것이고, 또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 원망과 불평은 그 관계를 단절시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에, 지금 어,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원망하지 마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심판, 원망하지 마. 심판받아. 근데 뒤에 그 심판의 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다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기가 쉬운 존재라는 거예요. 바로 문 밖에 계시다는 거는 그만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농후하다는 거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 나도 모르게 속에서 이, 이 나오는 이런 죄성, 그때마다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야, 느껴야 되겠어요. 아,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렇게 도움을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뭐예요? 감사가 넘쳐야 되겠습니다. 감사는 뭡니까? 기적의 언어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감사에 대한 그러한 뭐 연구를 한 글을 잠깐 본 적이 있는데요. 감사라고 하는 것은 일반 우리의 인간의 언어가 아니다. 감사는 천국의 언어다. 감사는 기적의 언어다. 감사는요, 신비한 언어다. 그냥 단순히 감사는 좋은 것이 아니라 그런 어떤 놀라운 영적인 언어, 비밀이 담겨 있는 그런 언어다라고 하는 글을 제가 읽으면서 좀 공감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십시다. 감사는 기적의 언어다. 응? 감사는 천국의 언어다. 응? 감사는 신비한 언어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의 일평생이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또 오늘 우리 거룩한 주님의 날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